홀딱 어깨 너무 뭐야,
음.
그 쪽쪽 잘 빨아먹어. 너 옷에 흘렸, 흘렸네, 이미. 많이, 많이, 많이 떨어지긴 무섭게 이미 흘려있네.
아니, 어깨가 타고난 거 어떡해? 골격강패. 남자는 어깨가, 어깨가 생명인 거 알죠? 혜영님 서포트 고마워요. 알겠어요. 내가 사인씨 챙겨줄게요. 그 전에 좀 만납시다.
어, 그거 다 먹었냐?
개맛.
얘 봐. 나 빵 먹는 거야, 이거 다 먹었어.
너 먹어.
어? 다 먹어, 너. 그냥 먹은 김에 다 먹어.
아니야, 다 먹었어. 그렇게 먹으면 많아 보여?
다 먹었네, 이거를. 안 시켰으면 울었겠다, 야.
아, 반주 좀 풀어야겠다, 배.
엄마 하고 풀지 마.
초크. 자, 여러분 추천해서 오백 개 되면 댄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월요일인가요?
음.
여러분들 힘을 내세요. 월요일은? 아, 언니 스파하고 오셨다고 했지? 긍정적으로.
가장 오지? 섬이었는데 슈퍼가 아예 없는 섬이었어요. 편의점은커녕 슈퍼도 없어. 고은 씨한테요?
뭐를?
귀요미.
저는
응. 그래도 슈퍼는 있고 일찍 문을 닫는데 정도는 뭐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슈퍼가 아예 없었다니까? 상점이 없어. 그냥 주민들분만 계시는 거예요. 다 만들어서 그냥 드시나 봐. 키워가지고. 잡아서.
안 해?
공연 중 가장 당황스러웠던 썰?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은 고은 씨 구두 날라간 거.
볼까 한번? 아, 제, 저희 멤버들도 다 제, 어.
응. 손에 꼽는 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원탑은 뭐 중간에 마이크가 나간다거나 뭐, 아! 그거 있었다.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리자.
찾아요, 일단.
네.
그거 있었어요. 음악이 완전 끈적한 노래로 시작을 해야 돼, 그러니까 신나는 노래로 시작을 했어야 된다. 아무튼 완전 분위기가 반전되는 노래였어요. 근데 완전 생뚱맞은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넷이서 서로 눈치를 봐. 이걸 여기서 시작을 그냥 해야 되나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
그, 그것도 진짜 웃겼고, 오프닝 곡이 바뀐 일. 그리고 또 역대급으로 웃겼던 건 고은 씨가 춤추는데 신발이 날아갔던 거.
제, 이거는 저희 멤버들도 다 웃기다 그랬어요.
진짜.
나도 이날이 제일 여태 내가 활동하면서 제일 수치스럽고 제일 웃겼던.
근데 하물며 신발이 벗겨졌는데 그거를 또 키를 맞추겠다고 까치발을 들고 춤을 추는 거지.
한번 감상하시죠. 보면 알지 뭘.
아니요. 무대 위에 있었답니다.
지금 무대 위에요. 여기 영상에 새로 나온.
여러분, 오늘 방송 열두 시입니다. 자, 그 전에 굉장히 재밌는 꿀잼 영상 하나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어요.
오랜만에. 나 이날 너무, 너무, 너무 창피했는데.
저희가 새 안무를 하는 날이어가지고 굉장히 의욕 넘치게 공연을 하던 대학교 축제 현장입니다. 근데 고은 씨가 다리의 예쁜 각을 위해서 스틸레토 힐을 고집하던 날이었죠. 자,
저거 힐이 굽이 달 때도 달아, 다를 때도 달아가지고 되게 힘들었어요.
공연할 때 저런 걸 신고 계시면은 힘이 들죠, 당연히.
원래 저거 신고 잘 쳐요.
굽이 나갔다며! 그러면은 굽을 고쳐오든가!
저기 나가는 몰랐어. 아직은, 아직은 아니야.
음. 어우, 멋있어요. 마이클 잭슨 댄스를 굉장히 강렬하게 추고 있는 저희 레이샤의 리더 고은 씨입니다. 자, 카리스마 뿜뿜. 하지만 이제 신발이 뿜뿜. 올. 네, 그쵸. 보통 이제 다른 걸그룹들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이제 투명 테이프로 이제 감아서 들어가는데 고은 씨가 좀 중심을 잘 잡는 편이에요.
저희도 해요.
그래서 이날 무슨 자신감이신지 그냥 들어가셨는데 역대급 영상을 남기셨죠.
이제 시작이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구두는 구두의 꿈을 위해 출동했죠.
아, 나 이거 너무 싫어.
벌써 웃긴데. 여러분, 방송 끝나기 전에 날아가요. 걱정하지 말아요. 고은이 긴장한다. 표정 봐라. 짜! 어머머머. <laughs> 이미 <laughs> 벗겨졌는데? 신기해. <laughs>
저거 키로, 키로, 저거 키 맞춰 뒤꿈치 들고 가잖아, 지금. 다리 길어 보려고.
네, 뭐 워킹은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걸어갑니다. 지도 웃긴 거지. 무대에서 원래 요런 춤출 때 잘 안 웃는데요. 자, 키키키로 도배되고 있는 우리 채팅창.
더 웃겨 있다, 봐봐.
와.
구두, 구두, 구두. <laughs>
<laughs> 내가 저거 다리 자국 볼까봐 뒤꿈치 들고 가는 거 봐.
저게 더 웃겨! 아니, 벗겨졌으면 이제
넌 나보다 더, 더 <laughs> 웃기게 신고 있을까?
나는, 나는,
한번 맞춰보시죠.
나는, 그러니까 주워 신었을 거야. 아마 되게 필사적으로.
와.
포기하고 털죠, 이제. 구두를 신어보겠다고 또, 또, 그 막간에 또 뭘 또 한 짝만 신었어요.
구두를 신어보겠다고 싶습니다.
<laughs> 에라 모르겠다. 네, 다행히 무대가 끝났죠.
아. 아니, 어떻게든 한번 좀 타임 있길래 어떻게 신어보는데 신발 한 짝이 저 멀리 가 있더라고.
저럴 거면 애초에 그냥 주워 신고 시작하지. 중간에 저렇게 멈춰서 신을 거면.
멈출 게 아니고 그 타이밍이 아, 누구한테는 안 보일 때 신는 거죠. 센스 있게.
어? 다 틀려져!
하나 신었어.
두 짝도 아니고, 씨.
이게 처음에 마이클 잭슨을 춤춘 게 그 할로윈데이 때문에 했던 거였는데, 어, 어, 어.
약간 호러 버전으로 좀 약간, 어.
아, 싫어, 카루님 싫어요! 씨.
여러분, 서울 호서예전입니다. 자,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한 번씩 찾아보시고요. 네.
여기까지.
즐거웠어요?
자, 이제 우리 방송 빨리 종료합시다.
창피하지? 음, 즐거워, 즐거워.
뭐야, 유튜브 어디갔어요? 자.
자, 여러분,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날 진행되는 레이샤 방송. 오늘은 이제 일주일의 마지막.
어! 우리 소미야 흑역사도 보자. 부산 곽이래.
지금 재밌었던 썰 얘기하는데 그게 왜 나와 있...
진짜 재밌어 중에 탑이로, 탑으로 되지, 그게.
그게 재밌썰이냐?
응.
굴욕썰이지?
아니, 재미, 재미졌지, 그날. 그때.
나 재미 하나도 없었어. 얼마나 열받았는 줄 알아?
우리, 우리 그랬는데.
그거 나오고 나서?
그러니까, 나도 이게 굴욕샷이에요.
그거 틀 때마다 너는 재밌는 썰이라고 보여주지. 당사자가 인정하지 않는 썰은 인정할 수 없지.
지금 얘 지금 목소리 높아졌다. 넘어가자. 일단, 여러,
저거 한번 했다가 원혜님 나랑 싸움 날 뻔했잖아.
자, 여러분들.
오늘 레이샤티비 함께한 먹방에 이은 댄스 방송까지 우리 시카고 준기님의 통큰 후원으로 오, 감사드립니다. 준기님, 준기님. 우리에게 아무것도 원하지 않으시고 그냥 먹으라고 감사드리고요. 저 레이샤티비는 다음 주 다, 어허, 다음 주 <laughs> 빨리 끝내겠다.
시카고 준기님 짱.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레이샤티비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즐겨 부탁드립니다.
원혜님, 방, 나는 방송을 접을 수 있을 정도로 그 영상이 싫은 사람이에요. 그만해요.
자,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화요일에 또 만나요.
만나요. 뭐야, 너한테 방향 맞췄더니 왜 또 반대로 하려고 그래. 아, 맞구나. 자, 여러분.
<laughs> 내가 바꿨어, 방금.
그거 십조님이 내렸는데 또 다른 분이 안 내렸어. 몰라,
웬냥님 별풍선 백 개
백 개, thank you.
실시입니다.
사랑합니다. Thank you.
이링링극. 빠잉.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빠이빠이야.
회왕 안녕. 회왕자기 안녕.
준기님 잘 자요. Bye.
빠이빠이, 빠이빠이.
Bye. Bye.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한눈 팔지 말고 레이샤티비를 기다려봅니다.
잘 자요, 모두.
바이바이.
원혜님도 오늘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